야, 이거 화면이 너무 흔들려서 보시는데 불편한 분들은 되게 좀 머리가 아프시겠는데? 여러분 안녕, 차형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일진 두드려 패기인데요. 바로 그냥 한번 두드려 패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빵사와 으, 멈춰! 뭐냐는 전 학생! 니가 그 전학생이냐? 아주 지밟아주지. 길고 짧은 건 대비하지 않을까? 뭐, 뭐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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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점프, 어, 어, 뭐야. 내가 맞는 게 아닌가? 어, 그냥 이건 나는 클릭이네요. 나는 클릭이고. 아, 이 클릭 게임이네? 그렇구나. 그렇다면 근데 이거 날라오는 건 뭐지? 아, 아, 광고네. 보고 올게요. 어, 구만큼 에너지 얻었다는데 에너지가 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얘 근데 가까이 오면은 가까이 오면 나 죽는 건가? 가까이 못 오게 하려면 자꾸 이렇게 클릭해야 되는 것 같은데, 요럴 때는 음, 요거지. 역시 클릭 게임은 요게 있어야 되네요. 제가 예전에 설정해 뒀던 클릭 엄청나게 빨리 되게끔. 근데 이거, 이거를 해서 이제 밑에 파워, 크리, 크리 데미지, 마력, 마력 정확도, 집중력 뭐 이런 걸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 뭐가 뭔지를 알아야지. 파워는 뭐, 뭐 데미지 올라가는 걸 거고. 아, 요거 올려가지고 잠깐만, 위에 번개는 뭐지? 지금 얘를 따, 때릴 때마다 쌓이는 건데, 아, 번개로 지금 얘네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얘가 파워가 점점 세지면 오른쪽 위에 데이, 오른쪽 위에 보이는 이 강이, 강민범, 얘가 민, 민범이네. 민범이의 피, 라이프, 어, 요거를 깎아야 되네. 그러네요. 이 인범이가 일진, 일진 놈의 새끼구나. 요거를, 어, 이거 뭐 좀 보라색 뭐 날라오잖아요, 밑에. 이걸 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클릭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육십 초 동안 뭐, 뭐 좀 하는데, 이게 단가? 이래갖고 언제 죽여? 크리티컬도 좀 올려주고, 크리 데미지도 올려주고, 강타, 강타, 오, 뭐야. 오, 집중. 이게 뭐야. 오, 뭐, 뭐야. 아, 아, 빨리 많이 나가는 게 아니구나. 어, 뭐 어떻게 나가. 파워를 뭐 올려주면 되나? 뭔지 모르겠어요. 밀치기. 아, 밀었네? 아, 잠깐만. 미니까 안 되겠다. 너무 날아가는 게 맞네. 당기기 다시. 응, 바로 앞에서 맞아야지 엄청 많이 맞네. 아, 그쵸. 요렇게 하고, 치명타 사용 보류, 방어무시 사용 보류, 뭐지 이거? 다 그냥 계속 요런 식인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클릭해주면서, 그럼 뭘까? 왼쪽 위에 뭐 시간이 가고 있고 파란 색깔 공 날라오는데 뭘까? 음, 매 클릭마다 뭘 얻는다는데, 아, 위에 이 번개 모양이 에너지인가 봐요. 그쵸? 근데 이게 피가 일도 안 깎이는데, 영 점 일도 안 깎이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 위에 거 하나씩 눌러봐야 될 것 같아. 이 왼쪽 제일 위에 거 뭐 눌러봐도 뭐 아무것도 안 되네요. 낙고봉, 야구부, 빛나리, 뭐 이거 보석이랑 음, 캐릭터 사는 것 같아요. 얘는 에너지로 살 수 있네. 어, 에너지로 이렇게 살 수 있고, 에너지 구매, 보석으로 이렇게 에너지 구매할 수 있고, 보석 구매, 이거는 현질이네요. 부스터 구매, 모든 광고 삭제하는 거 천 원? 뭐 이렇게 있네. 플레 공격 두 배 천 원. <laughs> 너무하다. 삼십 초 동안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한다. 그럼 엄청 때려야지. 근데 엄청 때려도 지금 얘 피를 영 점 일이라도 깎아 놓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파워를 무진장 많이 올리는 것밖에 답이 없나? 파워를 일단 올릴 수 있으면 계속 올려볼게요. 파워를 파워를 계속 올리는데 보자.
지금 있는 에너지를 올릴 수 있을 만큼 벌렸는데 두드려 패러 왔는데 두드려 패고는 있어. 두드려 패고는 있는데 거의 뭐 그냥 바람으로 때리고 있는 것 같은 거지. 영 점 일도 안 깎이고 있는 거는 그냥 뭐야, 그냥 종이, 종이 같은 걸로 그냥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뭔가 있을 텐데 일단 크리티컬도 한번 올려봐야겠어요. 크리 데미지도 올리고, 마력은 뭘까? 집중력, 마력, 정확도, 마력 있는데 마력이 뭐 강타 뭐 이런 거야? 스킬 말하는 거야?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오, 치명타. 치명타만 들어가는 걸로 바꿨네. 이게 보니까 육, 이, 와, 십 분에 한 번씩이야? 씨. 근데 이렇게 때려도 치명타로 계속 때려, 후 때려도 그냥 피가 안 깎여요. 오지게 패는데 이렇게 영 점 일도 안 깎이냐? 얘한테 뭐가 있나? 어, 얘를 뭐 클릭해도 뭐 그냥 때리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되고, 파워를 이렇게 찍어줘도 피를 영 점 일도 못 깎는데, 방어무시 사용 가능? 방어무시 한번 써볼까? 어, 방어무시. 요때 치명타를 썼어야 되는데, 그쵸? 야, 방어무시 해놓고 때리는데도 안 깎여. 마력이 뭔지 모르겠네. 왼쪽에 보니까 애드, 광고 볼 수 있는 것 같아. 광고 보고 보니까 에너지를 되게 많이 줬어요. 근데 이게 지금 나 이거 지금 설명을 보고 싶은데, 친구들아. 어, 얘는 뭐니? 파워는 파워고 크리, 뭐 크리 알겠는데 마력, 마력 정확도, 집중이 뭐니? 설명이 전혀 없네. 어, 물음표 있네요. 파워는 물리 공격력 증가, 근접 공격, 크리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마력은 마법 공격력 증가인데 원거리 공격력? 지금 내가 쏘는 게 원거리 공격 아니야? 마력 정확도, 블래스트가 상계하는, 블래스트가 상계하는 범위를 감소시킨다. 집중력, 매초 에너지는 에너지 증가, 스킬, 강타, 강한 공격과 물리 마법, 집중, 일정 시간 동안 에너지 얻는 증가, 밀치기, 적을 마법 공격 가능한 범위로 밀침. 이게 마법 공격인가 지금 내가 쏘는 게? 그런 것 같죠? 그래서 지금 내가 데미지를 못 깎나? 어? 그럼 마력을 내가 해야 되나? 밀치기 해놓고, 어 뭐야? 어 뭐야? 바뀌었어. 아까 공을 튕겼는데 분명? 야, 이거, 아, 그러네. 나 지금, 나 지금 저거네. 그러면 잠시만, 나 지금 그 근거리는 어떻게 때리니? 근거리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그러면 오토로 클릭을 해놓고 좀 봐요. 데미지가 한 백이십 정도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당기기를 하면 어? 백칠십씩 들어가네? 아, 가까이 있으면 근거리로 치고 멀리 있으면 쏘고 이러네. 음, 응? 오십사? 오십사씩으로 때리네 갑자기? 잠깐만, 그럼 밀쳐야겠는데? 아, 데미지가 올라가서 이런 거였구나. 그럼 아까 밀어서 할 때도 마찬가지겠네? 근데 뭔가 밀어서 마력으로 마뎀으로 때려야지 뭔가 이 게임 자체를 좀 멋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피가 영 점 일도 안 깎이는, 이렇게, 이렇게 후드로 펴도 안 깎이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마력을 파워랑 레벨을 비슷하게 맞춰놓고 데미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뭔 소리야 이게? 던지는데? 가까이서도 던지는데 지금?
자, 이십구, 이십구씩 들어가요. 이십구 에이, 팔 에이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밀치기 이십구, 아, 아, 지금 아예 또 바뀌었구나. 이걸로. 뭐야, 해골 같은 게 날아가는데, 해골 같은 게 날아갈 때 이상한 소리가 나. 들려요? 하는데 엄청나게 쏴보겠습니다. 이렇게 정확도를 좀 높여야겠죠? 어, 정확도가 되게 비싸네. 쏘면 거의 한 뭐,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는 안 맞는 거, 열 개 정도는 안 맞는 것 같은데 한번 쓸 때. 야, 이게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날리는 게 모양이 변하니까 좀 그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피가 <laughs> 영 점 일도 안 까져요. 뭐야 이거? 그냥 얘, 얘, 얘 죽이면 그냥 게임이 끝나는 건가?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초반부터 뭐, 하, 뭐야, 이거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이거 지금. 오, 독수리로 바뀌었어요. 독수리로 바뀌고 이십 에이였는데 이백칠십 에이 정도로 바뀌었네. 오, 그래도 이, F까지 가야 되는데 이건 뭐 언제까지 해야 되니? 와, 이 게임은 그냥 얘 죽이면은 끝나는 게임인 것 같은데 굉장히 단순한 게임이네요. 하지만 요즘 일진 문제도 많고 이 녀석을 내 꼭 깨 부셔가지고 내가 후드로 패가지고 그냥 없애버려야겠어. 여느 뉴스에 나왔던 그 나쁜 친구들을 내가 얘의 인범이, 민, 민범이, 민범이로 생각하고 그냥 두드러 패고 그냥 후드로 패고 그냥 완전 박살내버리겠습니다. 어, 클릭하라니까 계속 클릭해줘야겠다. 예. 오, 뭐야, 늑대로 바뀌었어. 오, B로 깎입니다. 이제 올라가긴 올라가네. A, B, C, D, E, F. 한참 남았어요. 잠깐만, 이거 에너지 모아가지고 캐릭터 바꾸면 어떻게 되지? 지속적으로 야구공을 던짐. D고 C, 낙고봉. 지속적으로 화염 마법 발사. 항상 일진들에게 괴롭힘을 당해 모두에게 무시를 받던 학생이다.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왜 왔니? 칠 비, 가까이서 때리면 칠 비, 밀치면 십일. 오, 이게 훨씬 세긴 세네. 내가 지금 많이 올려놔서 그렇구나. 일단 좀 얻어 터져야 되는데 쟤는 일단 계속 팰게요. 발로 바뀌었고요. 야, 이거 화면이 너무 흔들려서 보시는데 불편한 분들은 되게 좀 이 머리가 아프시겠는데? 이십 분이 넘게 후드로 패고 있는데 영 점 일도 못 깎았죠 아직. 아, 아, 내 인내심. 요 정도로 해놓고 때리니까 피하는 게 없네. 뭐지? 악어인가? 뭐 악어 같은 걸로 또 바뀌었어요. 악어인가? 뭐 도마뱀인가? 용인가? 공룡인가? 뭐 이-, 이상으로 바뀌었는데 여전히 피는 못 깎죠. 지금 이백사십일이 나오고 완전 밀쳐버리면 뭐 더 세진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화면상만 그냥 보기 좋게만 이런 거지 어느 정도 때리고 하는 게, 어, 더 좋겠다. 지금 너무 멀리 있으니까 몇 개가 이렇게 막 피해가잖아요. 요걸 간격을 좀 줄여야겠어요. 간격을 좀 줄여놓고, 어, 좀 거리하게 해놓고 요 정도에서 후드로 패면은 낭비하는 게 거의 없죠. 예? 갑자기 그냥 일자로 나가기 시작하네? 왜지? 갑자기 <laughs> 그냥 일자로 나가요. 어, 갑자기 일자로 나가서 아주 그 좋지 못한 곳을 공격을 계속하고 있는데 쟤 좀 힘들겠다. 하지만 피는 일도 안 깎입니다. 왜 갑자기 일자로 날아가지? 정확도를 건드린 적이 없는데? 멀리 밀어도 되겠는걸? 응? 갑자기 일자로 때리더니 또 갑자기 막 흩어지네요. 아, 뭘 먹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아, 날라오는 주황색 구슬을 먹었더니 정확도가 정확해졌어요. 뭐야 이거?
뭐지? 뭐가, 뭐가 날아가는 거지? 뭐, 뭐야? 뭔지 알 수가 없네. 코끼, 코끼리인가? 뭐지? 뭐지 이게? 알? 영어 알 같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네. 이게 잘 안 보여. 너무 빨라가지고. 음, 아니다. 조금 땡겨서 일로와. 조금 땡겨서 후드를 패야겠죠? 치명타 먹이고 강타까지 쓰고. 야, 요렇게 해도 안 되네. 옷도 빨간 늑대 같은 걸로 바뀌었네요. 이제 C야, 이제 C. 십팔 씨. 와, 삼십 분을 때렸는데 이제 C야. A, B, C, D, E, F. 강타! 영 점 일도 안 깎이죠. 이거는 그냥 후드로 때리면서 시간만 보내다가 왠지 편집 시간은 진짜 안 나올 것 같네. 음, 바뀌었어요. 이, 이게 진짜 용 같은데? 뭔가 용 머리가 나가는 데서 느낌이죠. 죽어라, 제발 죽어라. 아니다, 죽는 것도 안 바란다. 그냥 피만 좀 깎이는 게 좀 보이기 시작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삼백 씨까지 왔어요. 삼백 씨. 오! 이십팔 점 오구가 됐어요. 와, 지금 치명타 이거 스킬 쓰고 이십일 디씩이 나가고 있는데, 아, 감동이에요, 감동. 이십팔 점 오구 에프가 됐어. 이제부터 후드로 팬다. 너 죽는다. 어, 뭐야. 또 뭐 이상한 걸로 바뀌었어요. 오십팔, 이십팔 점 오십팔. 가까이 붙여놓고 집중 스킬 한번 쓰고. 이게 뭐야, 광고 아니겠지? 아, 망했다. 집중력을 계속 이렇게 올려주고, 그럼 때릴 때마다 올라가는 에너지가 커지니까 아직 이십팔 점 오십팔이에요. 크리티컬 생각보다 굉장히 데미지가 세게 나와서 크리를, 크리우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크리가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왔고 영이 뜰 때도 있네요. 미스인가? 크리 데미지가 지금 이십육 디 정도 뜨는데 요걸 한번 크리 데미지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칠 디? 오, 굉장히 크리티컬 데미지가, 이 크리티컬을 써야 되네. 크리티컬, 크리티컬 데미지가 한 이 디 정도 올랐어. 이십팔 점 사육까지 깎았고요. 시간 사십칠 분 지났습니다. 사십칠 분 동안 후드로 패고 있어요. 이 녀석 강합니다. 아, 너무 강하네. 내가 한 시간 안에 이 친구를 죽일 수 있느냐? 한 시간 안에 이 친구를 죽이고 싶다. 이거 말고 제가, 내가 지금, 이거 말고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 뭐 뒤에 누가 나오던, 지금 여기 보니까 뭐 뒤에 또 여럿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이거, 이거면 안돼. 밀치기, 밀치기. 지금 일단 얘는 그냥 죽이고 싶어. 어떻게든 지금. 음, 지금 어떻게든 죽여야 돼. 그냥 게임을 끝낼 순 없어. 내가 게임을 끝내더라도 얘는 무조건 죽이고 끝내야 되겠다, 내가. 야, 나 진짜 무조건 죽인다, 내가. 이십팔 점 사십오. 이 속도가 이상하네. 갑자기 막 에너지가 올라가다가 또 갑자기 에너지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요. 렉 걸린 것처럼. 왜 이러지? 방금은 이까지 껌, A B C D E. 방금은 이까지 엄청 빨리 만들어지더니 렉 걸린 듯이 안 올라가. 그냥 제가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고 있는 거랑 속도가 비슷하게 올라가요, 이거. 왜 그러지? 조금 이따가 해봐야 되나? 계속 그냥 올라가네. 렉이 걸렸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풀려야 될 텐데, 이게.
지금 이걸, 야, 그럼 제대로 올라간다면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또 쌓이고 있는 게 누적되는 것도 아니라 그냥 지금 이 속도로 그냥 쌓이고 있어요. 그러면 뭐 큰일 났어. 어쩐지 너무 늦다 했어. 이게 뭐 이상해. 껐다 켜볼게요. 저장하고. 밀치기도 안 돼가지고 지금 제대로 볼 수도 없어. 보니까 에너지는 지금 탭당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데미지당 올라가는 게 아니라 탭당 올라가는 것 같은데 느리네. 제 속도를 못 찾네. 도대체 왜 이런 거지? 아, 그러니까 뭔가 이상했어. 이게 방금 올라갈 때는 원래 속도로 아까 잠깐 풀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거 엄청 빠르더라고. 나는 그냥 어떤 뭐 이 구슬 중에 이거 빨리 가는 걸 먹어서 그런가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지금. 아까 내가 제가 이 오토를 풀고 그냥 클릭해보니까 올라가는 속도 똑같고요. 때리지 않고 있어도 올라갔어. 그럼 렉이 걸린 거야 지금 분명히. 엄청나게 더 쌓여야 되는데, 아, 답답하다. 이거 봐요. 지금 안 때리고 있는데 올라가잖아 돈이. 어, 렉인 거야. 그리고 때려도 비슷하게 올라가. 그냥 올라가는 속도 똑같아요 지금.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주먹으로 바뀌었는데 바뀌어도 똑같아요. 아, 민범이는 죽이고 싶은데, 민범이까지는 그냥 후드로 패서 그냥 쓰러뜨리고 싶은데 왜 렉이 걸린 거지? 렉인 건지 뭐 다른 건지 알 길이 없네요. 아, 민범이는 너무 쓰러뜨리고 싶, 민범이는 너무 쓰러뜨리고 싶은데 이거 내가 찍어봤자 그럼 소용이 없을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지금 올라가는 속도 보면 이인데 뭐 이렇게 이가 거의 일, 이가 거의 초당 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잠시 지금 렉 풀린, 풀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차야 되거든요. 이래야지 내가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이 속도를 못 따라가 지금. 이 정도 돼야지, 이 정도 돼야지, 돼야지 지금. 어, 얘 피를 깎지. 아, 제발, 제발 렉 계속 풀린 채로 있어라. 어, 지금이 좋아. 지금, 지금. 지금 정도는 해야 돼. 지금 정도는 해야지. 내가 지금 사 분, 아, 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나 얘 지금 깨야 된단 말이야. 이십팔 점 이구 남았는데 언제 잡니 얘. 치명타 사용 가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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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게 때리자. 민범이 죽이자. 민범이, 민범이, 민범이 죽이자. 민범이 때려잡기, 민범이 때려잡기, 민범이, 뭔, 민범이 쓰러뜨리자. 민범이 쓰러뜨려야 돼. 후드로 패야 된다. 민범이를 후드로 패야 돼. 야, 진짜 조금 깎았어요. 아, 또 돈을 렉 걸렸죠. 야, 열받아서 못하겠네. 아, 모든 게임 할 때마다 항상 무슨 뭐 일이 생기냐. 저번에는 뭐 옆에서 공사해가지고 소리 때문에 종료하지 않나. 요런 거는 지금 시간상 봤을 때 두 번째, 두 번째 얘 말고 또 다음에 생겼을 때 그 다음에 정도는 잡고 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시간상 한 시간 되는데 요거밖에 못 깎았다는 거는 분명히 이상한 거예요. 그쵸? 아, 참. 일단 한 시간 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팔 분이고요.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아까는 일 초에 일, 이씩 올라갔는데 이거 봐요. 일 초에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이 정도. 답이 없네. 보석 스물일곱 개 모았는데 보석으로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 보석으로라도 뭐 할 수, 천 개, 천오백 개 뭐 택도 없고요. 열 개, 소량의 에너지? 진짜 소량이다. 딜을 주면 어떡하니? 야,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오십구 분인데 여전히 렉 걸려 있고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 이 게임 자체가 원래 이런 건지. 뭐 오십구 분 사십 초를 향해 가고 있고요. 일 분을 제가 기다리는 게 의미가 있나. 지금 또 렉 풀렸어. 렉 풀려가지고 또 엄청 많이, 이제 일 초도 아니잖아요. 그죠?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는데 광고를 보고 오면은 요렇게 풀려, 풀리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렇다고 날아오는 공을 제가 먹을 때마다 광고가 뜨는 건 또 아니거든요. 운 좋게 광고가 안 뜨는데 지금은 운이 좋으려면은 광고 뜨기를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 시간 넘었고요. 보니까 지금 어, 한 이, 삼 초에 영 점 영, 영 점 영일 정도? 이, 삼 초가 아니라 한 십 초, 어, 이, 삼 초? 영 점 영일씩만 이렇게 까지는데 벌써 또 렉은 걸려가지고 돈은 안 올라가고요. 어, 에너지는 안 올라가고, 이렇게 광고를 보고 오면은 또 이렇게 제대로 올라가고, 광고 보고 오면 이렇게 제대로 올라갑니다. 방어 무신을 눌러도 방어 무신 뭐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어느 정도 있으면 뭐야, 뱀으로 바뀌었는데요. 바뀌어도 뭐 별 그게 없죠. 좀 있으면 렉 걸려서 안 될 테니까. 이십칠 점 사까지 깎았는데 지금 가슴이 아프네. 다시 렉 걸렸죠? 네, 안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아쉽습니다. 아, 여기 있는 네 명, 아까 보이던 네 명. 어, 또 다시 풀렸어. 아, 끌라 그랬는데 또 렉이 걸렸죠? 또 이거 먹으면은 또 풀리겠지? 역시 풀리네요. 이게 깎이는 게, 피가 깎이는 게 보니까 그냥 빨간색이 데미지고 지금 노란색이 크리인데요. 노란색 크리가 떴을 때야 피가 조금 영 점 영일씩 까지지, 빨간색으로 계속 때릴 때는 피가 깎이지도 않아. 그리고 지금 또 렉 걸렸죠. 민범을 죽여버리고 싶지만, 그리고 광고를 보면은 이게 풀리지만 그것만 믿고 계속 하기에는 너무, 음, 이번엔 또 클릭했는데도 렉 풀리지가 않네요. 아까 전에도 계속 안 풀렸어. 아쉽습니다. 하지만 요 정도 때렸다는 거. 만약에 렉만 안 걸렸으면 민범이 이 자식 이거 완전 때려 눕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발로도 좀 차고, 어, 이거 좀 때릴게요. 이렇게 그냥 끝내기 좀 짜증나니까 이렇게 좀 해가지고 여기 낭심도 좀 차고 이렇게 할게요. 발도 크네. 아무튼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어, 아, 아쉽습니다. 렉 걸려가지고 돈도 잘 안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차도 쭉쭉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돈이 이렇게 안 때려도 올라가죠. 이게 렉인 거야. 너무 짜증나요. 한 시간 이면은 지금 민범이는 거의 누워가지고 미안하다고 뻘뻘 빌고 있어야 되는데 많이 짜증나. 여튼 저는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